안녕하세요. 운 좋게 알고리즘으로 찾아보는 럭키펀치입니다. 과거 한반도에도 맹수들이 살았는데 일제강점기에 위험한 맹수를 없앤다는 목적으로 죽인 맹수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국 호랑이는 경주 대덕산에서 1921년 사살된 것이 마지막 공식 기록이며, 북한에서는 1993년 자강도 낭림산에서 호랑이 3마리가 생포된 적이 있습니다. 한국 호랑이는 백두산 호랑이, 조선범 등 이름이 많고 다른 호랑이에 비해 체구가 작았지만 과거 사냥꾼들 사이에서는 가장 용맹하기로 소문이 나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20세기에 들어 총기를 이용한 사냥이 민간에까지 보급되면서 호랑이도 다른 야생 동물들처럼 개체수가 점차 감소되었고, 일제강점기 때 해로운 짐승을 없앤다는 이유로 97마리가 학살당했습니다. 한국 표범은 위에 나온 호랑이보다 많은 수가 서식한 동물이며 일제강점기 때에는 호랑이와 마찬가지로 거의 전멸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에 이르러서 강원도에서 표범의 발자국 흔적이 발견되면서 한반도에서도 표범이 생존한다고 보고되었고, 그 뒤에도 목격담이나 구체적인 증거가 발견되면서 생존하는 것으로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또 2010년에는 경상북도 김천시에서 표범으로 보이는 고양이과 동물이 고라니 사체를 나무 위에 올려놓고 사라졌다는 목격담이 있어 아직까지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확실하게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스라소니는 호랑이나 표범보다는 작지만 살쾡이보다는 큰 맹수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을 공격하는 일은 없다고 하는 신기한 동물입니다. 발견 보고는 2002년 백두산 부근의 북한 군인이 암컷 스라소니를 목격했다고 합니다. 보고를 받고 산기슭을 샅샅이 수색을 하여 암컷 스라소니 한 마리를 생포하였다고 합니다. 또 2005년경 강원도 철원의 산악지대에 경계 근무를 하던 병사가 우연히 초소에서 몇십 미터 떨어진 들판에서 고라니를 목격했는데 그 고라니의 목을 물고 순식간에 죽이고는 숲속으로 끌고 갔다고 합니다. 나중에 알았지만 고라니를 순식간에 사냥한 사냥꾼은 바로 스라소니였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별다른 스라소니 목격담이 없다고 합니다. 위에 설명한 맹수들은 유해 조수인 고라니와 멧돼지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이 시점에 꼭 필요한 맹수입니다. 현재는 복원센터에서도 열심히 복원 중이라고 하니 꼭 성공해서 유해 조수를 퇴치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사냥당한 동물에 대해서 마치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